안녕하세요. 반석꽃 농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제가 지금 이게 방울토마토, 대추토마토 한 세 그루를 사다가 텃밭에다가 제가 심었어요. 그래서 유연에다가 가지가 너무 많아서 아까워서 가지를 다 땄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살 거 없습니다. 한두 개만 사도 심어놓고 이런 가지가 나오면은 번식, 삽목에서 보통 요즘은 10일 정도 되면 뿌리가 다 나와요. 그럼 빼가지고 화분에던 심어가지고 여름 가을까지 계속 대추토마토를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많이 사지 마십시오. 가정에서 재미로 한두 그루 사고 옆에 가지 세 그루에서 제가 땄는데 한 25개 정도 땄어요. 20개 정도 제가 추렸고요. 먼저 이 원예용 상토, niche soil 있으면 niche soil도 가능합니다. 자, 저희가 원예용 상토를 가지고 와서 포트에다가 이렇게 담았습니다. 먼저 제가 여기다가 물을 한번 주겠습니다. 물을 이렇게 살짝, 물을 안 줘도 상관이 없지만 물을 대부분 주는 것이 좀 낫더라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먼저 구멍을 이렇게 가운데다가 그냥 이렇게 구멍을 쭉쭉쭉 해서요. 이렇게 빨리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가정에서 저는 한 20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 삽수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삽수를 그냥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그대로 그 상태에다가 이렇게 편해요. 금방 합니다. 금방. 자, 이게 토마토 모종은 제가 한 5분 정도 물을 담궈 놨습니다. 물을 담궈 놨어요. 좀 더 알짜려고 뿌리가 이게 잘 내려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삽목 가지를 따왔습니다. 옆 가지 순을 따다가 한 20개 정도 제가 따왔는데 구멍에다 이렇게 쪽쪽 누르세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손으로 이렇게 구멍이 크다고 한다면은 손으로 살짝만 이렇게 해주세요. 한 10일 정도 되면은 뿌리가 잘 되고 이렇게 살짝 했으면 물을 한번 주겠습니다. 간단합니다, 여러분들. 금방. 이제 이 상태에서 되도록이면 햇빛보다는 그늘에다가 한 일주일 정도 놓고 서서히 새뿌리가 조금씩 나오게 되면 햇빛에다 놓으면 됩니다. 그래서 열흘 정도 되면 뿌리가 통통이 많이 내렸을 겁니다. 그래서 뿌리 내리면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또 뿌리가 각 내리면 이놈을 그대로 뿌리 내린 것을 빼가지고 큰 화분에다가, 가정에서는 아파트나 땅이 없잖아요. 가정 이제 주택 같은 거 텃밭 있으면 텃밭에다 심어도 되지만 이것을 저기 뭐냐 큰 화분에다가 해서 rich soil로 해서 하면은 당도가 더 좋아요. 일반 흙보다는 이 도마도는 rich soil로 했을 경우에 일반 똑같이 심는 것보다 당도가 엄청 좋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, 먹어보니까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. 가정에서 여러분들 도마도 그러면은 사기 뭐 하면은 주위에 도마도 심는 사람들 곁순을 딸 겁니다. 따서 다 버려요. 곁순 따서 버릴 거니까 주세요. 그러면 갖다가 여러분들 공짜로 이렇게 rich soil이든 원예용 상토든 이렇게 물 줘서 꽂아 놓고 물만 주면은 한 열흘이면 뿌리 내리면 큰 화분에다 심어서 여름 내내 가을까지 여러분들은 방울토마토, 대추토마토를 마음껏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작년에 큰 화분에다가 뭐 서너 개 했더니 굉장히 많이 다 못 먹었어요. 굉장히 많이 열려요. 자, 여러분들 잠깐 이 시간에 제가 따서 도마도 모종 곁순 따서 버리려다가 이렇게 심는 방법 잠깐 이렇게 동영상 정보를 올려드립니다. 여러분도 한번 방울토마토, 대추토마토 이렇게 삽목해서 번식해 보세요. 다른 화초들도 다 하는 것이 아니고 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도마도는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